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에는 세븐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세븐틴이 색다른 매력의 Ready to Love 라이브 퍼포먼스를 선사했습니다. 지난 6일 세븐틴은 미국 최대 음악 전문 디지털 음악 매체 지니어스의 오픈 마이크에 출연해 지난달 18일에 발매된 미니 8집의 타이틀곡 Ready to Love 라이브 퍼포먼스를 선보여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세븐틴은 스튜디오를 연상케 하는 공간에서 타이틀곡 Ready to Love를 열창하며 흔들림 없는 완벽한 라이브를 선사하고 감미로운 음색과 뛰어난 보컬 실력을 가감없이 드러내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어쿠스틱 버전으로 편곡된 Ready to Love 라이브 퍼포먼스를 선보인 세븐틴은 원곡의 느낌과는 또 다른 분위기로 깊은 감성을 더하며 세븐틴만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영상을 가득 채웠습니다. 더해 세븐틴은 K-팝 아티스트 최초로 그래미 뮤지엄 Behind the Song 인터뷰 영상을 통해 데뷔 때부터의 음악 제작 과정과 미니 8집 Your Choice 앨범 속의 에피소드 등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며 아티스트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진솔한 마음을 전했는데요. 세븐틴은 멤버들끼리 곡을 쓰는 연습을 많이 했다. 여러 시도를 하다 보니 좋은 작품들이 한두 개 생겨났고 그 작품들을 보면서 저희의 가능성을 알아봐 주셨다. 직접 하고 싶은 이야기를 쓰고 직접 할 수 있는 음악을 만났을 때 훨씬 더 시너지가 많이 났다며 음악 제작 과정에 직접 참여하게 된 계기를 밝혀 보는 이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상황이 좋아져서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캐럿분들을 다양한 기회로 찾아뵀으면 좋겠고 많은 곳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갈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밝히며 팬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또한 세븐틴은 미국 빌보드와 단독 인터뷰도 진행했는데요. 지난 7일 미국 유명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는 세븐틴의 미니 앨범 Your Choice에 대해 다양한 이야기가 담긴 단독 인터뷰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세븐틴은 우선 저희의 노력이 빛을 발산했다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감사하고 더욱더 좋은 음악으로 더 많은 캐럿들에게 다가가고 싶다는 생각이다 라며 모두 캐럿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사랑에 더 보답할 수 있도록 좋은 음악과 무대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진솔한 마음과 함께 팬들에 향한 고마움을 내비쳤습니다. 이러니 세븐틴을 안 좋아할 수 있나요? 마지막으로 세븐틴으로서 이루고 싶은 다음 목표는 미국뿐만 아니라 전세계 캐럿들을 실제로 만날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전하며 이번에 처음으로 빌보드 메인 차트에 진입한 만큼 다음 앨범도 핫 100 등 빌보드 메인 차트에 진입하고 싶고 빌보드 뮤직 어워드 외에 다른 유명한 시상식에도 노미네이트 되고 싶다라고 당찬 포부를 밝혀 사람들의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세븐틴은 오는 8월 6일부터 8일까지 팬미팅을 온 오프라인 동시 개최를 앞두고 있으며 향후 다양한 활동으로 팬들과 만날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세븐틴이 고잉 세븐틴에서 예측 불가 룰렛 게임을 선보였습니다. 지난 7일 오후 9시 세븐틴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고잉 세븐틴의 이 에피소드 12 룰렛 인생 1에서는 세븐틴이 룰렛 게임을 통해 웃음 가득한 하루를 만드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이날 세븐틴은 디노의 독특한 진행 아래 등장부터 거침없는 예능감을 발산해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정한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룰렛 게임을 진행하고 룰렛을 통해 당첨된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미션을 하루 동안 수행하게 된 세븐틴은 단 한 번뿐인 기회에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게임에 임했습니다. 특히 룰렛에 적힌 다양한 미션을 확인한 세븐틴은 쉽지 않은 난이도에 놀라워하다가도 서로의 분량을 챙겨주는 유쾌한 케미스트리를 보여 보는 이들을 폭소케 했습니다. 세븐틴은 최종 벌칙으로 퇴근 시간이 걸린 만큼 미션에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를 불태우며 당첨된 장소로 향했습니다. 인천공항팀의 디에잇, 승관, 버넛은 어떻게 미션으로 5초 이상 정적금지가 걸리자 끊임없이 멘트를 이어갔으며 북한산팀의 조슈아, 호시, 원우는 웃음 참기 미션이 무색하게 아무 말 대잔치를 펼쳐 재미를 더했습니다. 신사옥팀의 정한, 디노는 ASMR 스타일로 당첨된 룰렛 미션에 아쉬워했으며 호텔 스위트룸 팀의 에스쿱스, 준, 우지, 민규, 도겸은 웃음 참기에 성공하기 위해 입술을 꽉 깨물며 진지하게 각자의 미션을 수행했는데요. 이에 룰렛 미션 결과에 따라 과연 누가 칼퇴근, 재출근하게 될지 글로벌 팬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한편 세븐틴의 자체 콘텐츠 고잉 세븐틴은 매주 수요일 오후 9시에 세븐틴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화제가 되었던 세븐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세븐틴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